모든 이에게 즐거움을 주는 삶을 살게 하소서. 남에게 도움을 줄지언정 원한이나 피해를 주지 않는 삶을 살게 하소서. 만나서 안 될 인연이라면 상처 입지 않고 서로 고운 꿈 간직하고 살게 하소서. 내가 있어야 할 곳이라면 항상 기쁜 마음으로 오래 머물게 하소서. 누구에게나 다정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어디서나 머리를 낮추어 얼굴을 드러내지 않게 하소서. 언제나 마음을 가난하게 하여 눈물이 메마르지 않게 하시고 항상 입가에 웃음이 떠나지 않게 하소서. 진실을 잊지 않고 실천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불의를 보고 지나치지 않고 꾸짖을 줄 아는 용기를 지니게 하소서. 무엇이 부끄럽고 부족한 것인지 알고 버릴 것과 취할 것을 가려 실천하는 믿음을 갖게 하소서. 남의 허물을 덮어주고 용서와 화해로 지혜롭게 살게 하소서. 꽃과 나무의 아름다움을 알아 자연의 순리에 마음을 담아 진정한 삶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소서. 누구의 말이나 귀 기울일 줄 알고 지켜야 할 도리와 비밀은 끝까지 지킬 줄 아는 의리있는 삶이 되게 하소서. 사람과의 헤어짐을 운명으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되 항상 그의 좋은 점만 기억할 수 있게 하소서. 고난을 통해 성숙을 알고 풍성한 삶의 열매를 거둘 때까지 건강을 지켜주소서.